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명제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특히 스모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테크닉과 기록 합쳐서 봤을 때 국내 일 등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체중 팔십칠에 삼 대 기록 칠백육십오 이명재님입니다.
자기 삼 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이 바 스쿼트 이백팔십 킬로그램, 벤치프레스는 백팔십오 킬로그램, 데드리프트는 컨벤셔널 데드 삼백오 킬로그램입니다.
스모 데드는 안 하시나요?
사람들이 말하기로는 치팅이라고 하는데 삼백오십 킬로그램,
사십오 킬로그램 차이 나네요. 삼 대 합쳐서 총 몇이신 거죠?
한 칠백칠십 정도.
오, 키와 체중이 어떻게 되시나요?
키는 백칠십삼이고요. 체중은 지금 팔십구 킬로그램입니다.
저희가 있는 곳이 부산의 어디죠?
부산 기장 정관에 있는 바벨하우스라고 유에스에이피엘 부산 대회 개최장입니다.
맞습니다. 이명제 이백구십입니다. 이백구십. 과연 어떻게 드실지 시간 충분히 쓰시면서 여유 있게 들어가고 계시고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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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어, 여기 완전 체육관이 미국같이 되어 있는데 엄청 잘 되어 있네요.
관장님이 많이 신경 쓰신 것 같아가지고 저희 회원들도 운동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오늘 어떤 운동에 대해서 팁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삼 대 운동 각 한 세네 가지 정도.
많은 팁을 오늘 배울 수 있겠네요. 데드할 때 신으시려고 갈아 신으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접지력도 좋고 가볍고 이래서.
진짜 가볍네요. 그럼 이제 컨벤, 스모 둘 다 삼백 이상 치는 명재 씨가 알려줄 수 있는 데드리프트 팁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힙 힌지?
힙 힌지?
네, 처음에 시작할 때 보시면 여기를 이렇게 누르는 습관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잡는 것보다 여기를 접는다는 느낌으로 셋업을 해주시면 적절한 높이를 이렇게 딱 찾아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음... 그럼 스모 하실 때도 이렇게 힙 힌지를 좀 접고 하는 느낌이 있으실까요?
스모 데드는 이제 엉덩이를 뒤로 뺀다기보다는 엉덩이를 오히려 밀어놓고 상체를 세우는 느낌으로 해서, 근데 기본적인 스모 데드리프트도 힙 힌지부터 연습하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아... 벌써 이백이십이죠?
네.
평소에 스트랩은 안 쓰고 이렇게 탄마가루를 많이 쓰시나요?
저는 세 개 이상 횟수를 칠 때는 스트랩 무조건 차는 편이고요. 싱글 연습하는 경우에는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맨손으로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데드리프트 할 때 두 번째 팁 알려주실 게 있을까요?
배에 힘주는 복압, 그냥 부풀린다는 느낌보다는 한 곳에 집중해서 꽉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복압을 어떻게 주세요? 음, 그러면 느낌이 어떤가요?
딱 잡아놓고 내려갈 만큼만 내려가서 단단하게 딱.
음, 어, 아까 힙 힌지 하는 거랑 복압이랑 어떻게 보면 세트네요.
네.
어, 이백칠십은 돼야 벨트를 차시네요.
아,
어우, 괜찮으신가요?
네. 네.
어, 벨트를 조금 위쪽에 차시는 스타일이시네요.
배꼽 위에 차는 편인데 여기를 막다 보니까 아래쪽으로 더 내려가서 하복부까지 잡는 느낌으로.
오, 오, 오히려 역발상이네요.
네.
보통 아랫배를 주기 위해서 아랫배다 하는데, 음.
네.
첫 번째, 두 번째가 힙 힌지하고 이제 복압 관련 내용이었는데, 또 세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으실까요?
세 번째는 그립.
그립이요?
네.
오,
저는 지금 alternate 그립을 사용하고 있지만 원래 그립은 제가 훅을 잡았었거든요.
아, 어, 그렇게 엄지를 걸어서요?
네. 훅도 alter 그립도 이렇게 꽉 잡는 느낌이 아닌 걸어서 예, 거는 느낌으로 바벨이 특성상 이렇게 돌기 때문에 꽉 잡아버리면 들 때 이렇게 돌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 음, 거는 느낌? 예.
안정적으로 이렇게 딱 걸어놓고
음, 그런 느낌으로.
네.
되게 디테일한 팁들이네요. 데드리프트는 주 몇 회 정도 하시나요?
주 이 회 하고 있습니다.
어, 운동은 주 몇 회 하시나요?
주 사 회 합니다.
그럼 스쿼트랑 벤치프레스는 몇 번씩 하세요?
스쿼트는 삼 회, 벤치프레스는 사 회 다, 다 합니다.
오, 벤치는 주 사 회.
네.
스쿼트를 하기 위해서는 또 스쿼트 장비로 바꾸시네요.
<laughs>
이 역도화를 신으면 좀 장점이 있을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발목 가동성을 보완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다들 모르시는 게 스쿼트 깊이를 내기 위해서는 여기 힌지를 많이 써줘서 엉덩이 높이 자체가 내려가줘야 하는데 역도화를 신다 보면 무릎이 이런 식으로 많이 나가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그쵸. 그럼 엄청 깊이 앉은 것 같은데도 파울이죠.
네.
어.
원래 발목 가동성이 좋으신 분들은 저는 역도화를 안 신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스쿼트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요?
데드리프트와 마찬가지로 복압, 보통 스쿼트 하면 chest up, chest up 하는데 저도 예전에 chest up 많이 해서 했었는데 이렇게 잘 내려가다가 툭 꺼져 버리시더라고요.
예. 네. 네. 음.
가슴을 열긴 여는데 적절하게 연 상태로 이렇게 딱 잠궈줍니다.
예. 음, 복압에 얹듯이.
이것도 예, 네, 이런 느낌.
그럼 스쿼트 할 때 두 번째 알려주실 뭐 팁이 있으실까요?
너비?
그립 너비?
네.
어떻게 잡으세요?
이렇게 좁게 잡거든요. 등이 저절로 모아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데 수직으로 lat pulldown 한다는 느낌으로 팔이 등을 많이 잡아주기 때문에 더 단단한 기판을 만들 수 있고, 처음엔 그 느낌으로 해주시면서 사람마다 몸이 다르니까 자기 상황에 맞춰서 셋업이 잘 되는 걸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스쿼트 첫 번째 복압하고 그립 말씀해 주셨는데 세 번째 팁이 또 뭐가 있을까요?
앉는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펑펑 앉는 사람이 있는데 하체 운동은 저는 힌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약간 힌지 먼저 주고 앉아주시면
음, 이 힌지를 걸면 느낌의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후면이 타이, 타이트하게 잘 잡힙니다. 약간 뒤로 대각선으로 앉는다는 느낌?
혹시 일어나실 때는 어떤 식으로 일어나세요?
발바닥에 뒤꿈치랑 발가락 내면 바깥면 한 번에 같이 눌러주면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딱 일어나집니다. 물론 무게를 많이 치려면 이제 극한의 상황으로 들어가면 자기 이점이 저절로 나와서 자세가 조금 망가질 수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최대한 엉덩이가 안 들리고 일자로 딱 일어날 수 있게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음,
저도.
이 신발은 또 벤치용인가요?
일본에서 작업화 <laughs> 용도로 나온 신발인데 요즘 한국에서 벤치프레스화로 유행하고 있어서
음, 벤치 한다고 하셨는데 뭐 하신 건가요?
벤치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등이라서 등을 조금 활성화시킨다는 느낌으로 lat pulldown 한 두, 이, 삼 세트 정도?
음, 어, 벤치 의자에 흰색이 붙어있는 게 뭔가요?
실리콘 패드입니다. 벤치할 때 최대한 단단하게 등 고정하라고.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에 이것도 실리콘 패드인가요?
네, 이 빠그립 티셔츠 이것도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미끄럼을 방지해주는 익스트림 실리콘이 붙어있는 사십오 파운드의 논슬립 티셔츠를 이용하시면 자세 교정 및 부상 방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벤치프레스 할 때 주실 수 있는 첫 번째 팁이 뭐가 있을까요?
벤치에 견착하는 느낌인데 후인 하강 후인 하강 하는데 저는 후인만 하고 일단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네, 네.
제가 아치를 높이 세우다 보니까 발로 밀면 저절로 꾹 맞춰서, 맞춰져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셋업하고 있습니다.
음, 등을 가운데를 어떤 식으로? 어, 그렇게 세게.
네, 세게 해놓고 견착은 딱 이쪽 부분입니다.
음, 음, 이 위쪽이 닿게.
상부등. 네,
어, 그러고서 발이 밀면은 등 근육도 누르고, 어, 등이 전체가 다 잡히네요.
네, 이렇게. 네,
음.
이 무게를 등으로 받는 느낌이 있으실까요?
벤치프레스 하강을 조금 느리게 하는 편인데, 느리게 하면서 이런 식으로 등은 모이고 앞판은 등이 모이면서 조금 더 올라오는 느낌?
네. 자연스럽게.
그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
벤치프레스 두 번째로 알려주실 팁이 뭐가 있을까요?
요즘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누워서 바벨을 잡고 발을 미는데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 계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처럼 아치를 좀 살리고 싶으면 호흡을 뱉으면서 몸의 긴장도를 조금 낮춰주는 방식으로.
지금 이때 이거를 밀 때?
네.
오.
다 뽑고 나서 호흡을 다시 재정비하는 느낌으로.
아, 그 아치를 만들 때 너무 힘 빡 주면은 아치가 좀 안 살고 오히려 허리가 아픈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치가 허리만 이렇게 올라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등을 이렇게 꺾으시려면 제 팁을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중량 할 때 손목 보호대 같은 거는 안 차세요?
네. 벤치프레스 할 때 차니까 저만의 패턴이 깨지는 느낌이 있어서
벤치프레스 훈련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팁 하나 전수해 주시죠.
발을 밀 때 멀리 두시는 분도 있고 넓게 이렇게 두시는 분도 있고 저처럼 발을 최대한 가져오게 하려고 하는 분도 있는데, 뭐 저만의 팁이니까 제 자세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발바닥이 붙는다는 가정하에 발은 웬만하면 대각으로 하지 말고 최대한 십일자로 위로 밀려는 방향으로 십일자로 놔주시면 좋습니다. 뽑고 나서
예.
무릎으로 벤치를 잡아준다는 느낌?
어...
이런 느낌.
어, 거의 뭐 스쿼트 할 때처럼 힘 들어가게 뭐.
네, 제가 두 번째로 중요시하는 게 하체입니다.
어, 그러면은 가슴이 많이 신경 안 쓰시나요?
벤치프레스는 가슴은 저절로 느낌이 온다는 느낌이라서 저는 보조도 많이 해주고 있어서 딱히 뭐 벤치프레스에서 근비대를 가져간다는 느낌보다는 일단은 기록 게임이니까.
음. 음, 등하고 발을 이용해서 많이 하시는군요.
네. 네.
아, 오늘 명재 씨의 삼 대 운동 보여주시면서 팁을 들었는데, 그리고 오늘 괜히 저 때문에 무리하신 거 아니신가요?
아, 아닙니다. 원래 하려던 중량들 그냥 깔끔하게 끝내서 오히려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 나와서 꿀팁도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체육관이 굉장히 좋은데 관장님이시죠?
부산 정관에 위치한 파워리프팅 전문 체육관 바벨하우스 관장 노영봉입니다. 사실 전국에 파워리프팅 체육관이 몇 개 없는데 제가 과거에 운동을 다양하게 많이 해봤었는데 가장 효과가 확실하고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운동이 파워리프팅이었는데 이름에서 오는 감성 때문에 오히려 일반인들이 좀 거부감이나 거리감을 가지시는 것 같아서 체육관을 파워리프팅 체육관으로 한 것도 이렇게 좋은 운동을 좀 일반인들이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특히 이제 입문자나 초보자들이 편하게 파워리프팅을 선입견을 버리고 정말 몸에 좋은 운동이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거창하게 차렸습니다.
예. 예. 어. 예. 예.